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오픈에이아이가 새로운 챗지피티 모델을 출시하며 구글과의 챗봇 경쟁에서 반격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인하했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꿈쩍도 안 하네요. 무슨 이유일까요? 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오픈에이가 새로운 챗지피티 모델을 공개하며 구글과의 치열한 인공지능 경쟁에서 다시 한번 반격에 나섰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모델의 이름은 GPT 5.2 챗지피티-5.2이며 오픈에이는 이 모델을 두고 지금까지 내놓은 모델 가운데 가장 강력한 전문가용 인공지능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번 발표가 주목받는 이유는 시점 때문입니다. 불과 몇 주 전 구글이 제미나이 3을 출시하면서 인공지능 경쟁의 흐름이 구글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평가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당시 구글은 제미나이 3이 복잡한 학문적 추론이나 화면과 영상, 이해 같은 핵심 지표에서 기존 GPT 모델보다 앞선다고 자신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에서는 오픈에이가 뒤처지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퍼졌습니다. 하지만 오픈에이는 이번 GPT 5.2 공개를 통해 그런 우려에 정면으로 대응했습니다. 오픈에이에 따르면 새 모델은 이전보다 훨씬 더 복잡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질문 답변을 넘어서 스프레드시트와 프레젠테이션을 만들고 코드를 작성하며 이미지를 이해하고 긴 문맥을 유지한 채 여러 단계로 이어지는 프로젝트를 처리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됐다는 설명입니다. 월가의 반응도 빠르게 나왔습니다. 한 애널리스트는 이번 발표를 두고 오픈에이가 다시 성능 평가 기준에서 선두에 올랐다고 평가했습니다. 구글이 제미나이 3을 내놓으면서 오픈에이가 크게 뒤처졌다는 인식이 생겼지만 GPT 5.2가 그런 걱정을 상당 부분 잠재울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다만 사용자 증가 속도만 놓고 보면 구글의 추격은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 조사에 따르면 제미나이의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몇 달 사이에 큰 폭으로 늘어났습니다. 반면 챗지피티의 사용자 증가율은 상대적으로 완만했습니다. 여전히 전체 사용자는 챗지피티가 더 많지만 성장 속도에서는 구글이 빠르게 따라붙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경쟁은 단순히 두 회사의 자존심 싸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반도체 업계와 금융시장 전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글이 자체 인공지능 칩을 강화하면서 엔비디아의 지배력이 흔들릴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동시에 월가에서는 기업들이 인공지능에 쏟아붓는 막대한 투자금이 과연 그만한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픈에이는 이런 기대와 우려 속에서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 1000조 원이 넘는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 많은 연산 능력과 더 강력한 모델을 확보해 챗지피티 생태계를 계속 키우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이번 GPT 5.2에 대해 오픈에이가 강조하는 부분은 현실 세계의 업무 성과입니다. 오픈에이는 자체 기준을 통해 미국 경제를 떠받치는 주요 산업과 직업군을 대상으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GPT 5.2가 명확하게 정의된 전문 지식 과제에서는 실제 업계 종사자들보다 더 나은 성과를 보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인공지능이 단순 보조도구를 넘어 전문 업무 영역까지 깊숙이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GPT 5.2는 여러 형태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빠른 응답에 초점을 둔 버전, 깊이 있는 사고를 강조한 버전, 그리고 고급 전문가용 버전이 순차적으로 챗지피티에 적용됩니다. 먼저 유료 이용자부터 사용할 수 있고 개발자들도 오픈에이 시스템을 통해 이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이번 발표는 인공지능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구글이 빠르게 추격하고 있지만 오픈에이 역시 기술력과 투자, 생태계를 앞세워 주도권을 쉽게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셈입니다. 앞으로 누가 이 경쟁의 최종 승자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인공지능의 발전 속도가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빠르다는 사실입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하나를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하했는데도 왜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움직이지 않았을까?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주 연준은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동시에 단기 자금시장의 유동성을 늘리기 위해 국채를 매달 대규모로 매입하겠다는 계획도 내놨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런 조치는 금융시장에 돈이 더 풀린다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주식 같은 위험자산에는 호재로 작용합니다. 실제로 이번 금리 인하 이후 미국 주식시장은 강세를 보였고 주요 주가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금리 인하 다음 날에도 비트코인 가격은 거의 제자리 걸음을 했고 여전히 최고가 대비 큰 폭으로 낮은 수준에서 거래됐습니다. 연준의 정책 변화가 암호화폐 시장에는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한 셈입니다. 이 지점에서 투자자들 사이에 오래된 논쟁이 다시 떠오릅니다. 과연 비트코인 가격을 움직이는 진짜 동력은 무엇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주식은 기업 실적이나 현금 흐름이라는 기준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익이나 배당 같은 가치의 기준이 없기 때문에 거시 경제 환경과 시장에 얼마나 많은 유동성이 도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이 어떤 포지션을 잡고 있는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론적으로 보면 연준이 금리를 내리고 유동성을 공급하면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그 이유로 현재 암호화폐 시장 내부의 상황을 지목합니다. 최근 암호화폐 시장은 분위기가 매우 위축된 상태입니다. 몇 달 전 대규모 청산 사태가 발생하면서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금이 한꺼번에 사라졌고 그 여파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분석입니다. 투자 심리는 크게 냉각됐고 시장 참여자들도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연준의 정책 변화라는 거시적 호재가 있어도 시장 내부의 부정적인 요인을 압도하기 어렵습니다. 다시 말해 바람은 뒤에서 불고 있지만 앞에서는 강한 역풍이 불고 있는 셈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이미 예고된 금리 인하였다는 점입니다. 이번 연준의 결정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던 시나리오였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미 금리 인하를 전제로 포지션을 잡아두었기 때문에 실제 발표가 나와도 추가로 가격을 끌어올릴 힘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여기에 시간의 문제도 있습니다. 연준이 자산을 매입해 유동성을 늘리면 그 영향은 먼저 단기 국채시장과 은행 시스템에 반영됩니다. 주식이나 암호화폐 같은 위험자산으로 자금이 본격적으로 흘러들어가기까지는 보통 몇 달이 걸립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정책 효과가 나타나더라도 단기간에 가격이 급등하기보다는 내년 이후에 서서히 반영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은 주식보다 모멘텀에 더 크게 의존하는 자산입니다. 상승할 때는 빠르게 오르지만 분위기가 꺾이면 회복도 더딜 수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은 뚜렷한 상승 동력을 찾지 못하고 있고, 이런 점이 주식시장과의 성과 차이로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장면은 하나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만으로 비트코인 가격을 설명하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이제 거시경제뿐 아니라 시장 내부의 신뢰와 심리, 그리고 구조적인 문제들에 훨씬 더 크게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은 연준의 정책 변화에 즉각적으로 반응했지만 비트코인은 여전히 불안정한 토대 위에 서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다시 확신을 가지기 전까지는 금리 인하라는 호재만으로는 가격을 움직이기 어렵다는 현실을 이번 주 시장이 보여준 셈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